안녕하세요. 라이프트레이너 ambassador 네이비실 형입니다. 자, 오늘 제가 라이프트레이너 이 구성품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게 많이 보이시잖아요. 근데 이게 다 흩어져 있어서 그래요. 여기 첫 번째 가방, 가방입니다. 가방. 그리고 또 하네스, 나중에 여기 하체 운동할 때 쓰는 하네스고요. 그리고 여기는 디스크 주머니, 디스크 주머니. 그리고 이거는 기둥 연결 스트랩 세트입니다. 라쳇이라고 해요. 라쳇. 여기 있죠? 라쳇. 그리고 여기 롱 그립, 긴 거, 숏 그립 두 개 구성되어 있고요. 오씨, 골드 디스크 하고 여기 플라스틱 떨어져 있어요. 나중에 조립할 때 이게 이제 바깥으로 나와야 돼요. 그리고 블랙 디스크 두 개입니다. 그리고 뭐 허브 캡 두 개죠. 당연히 양쪽에 들어가야 되니까. 자, 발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가로로 되고요, 세로로도 조립이 돼요. 그리고 여기 본체, 본체 스트랩, 그리고 그립에 설치되는 여기는 밑에 링에 설치되는 고리, 그리고 여기 스텝, 스텝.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거는 이제 중요한 본체 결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다 본체 지금 다 이렇게 분해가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게 여기 오, 직한 블랙 디스크 두 장이 있습니다. 두 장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똑같이 삼각형 모양 맞추신 다음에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자석이 있어요. 자석이 있고 반대편 보시면 없어요. 이 없는 부위에다가 이 블랙 디스크를 이렇게 얹어서 허브, 삼각형 허브에 모양이 똑같이 맞추셔갖고 딱 꼽아주시고, 그 다음에 허브 캡을 누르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프링이 돼 있어요. 스프링, 스프링이 돼 있어갖고 얘를 세게 누르, 누르시면서 시계 방향으로 쪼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딱 끝까지 해서 딱 걸, 걸려요. 어긋난 모양, 어긋난 모양. 그리고 뒤집어서 골드 디스크, 얘는 이제 플라스틱, 얘가 위로 가게, 바깥으로 가게 해서 마찬가지 허브 축에 맞춰서 끼우시고 허브 캡 얘를 똑같이 삼각형 맞추신 다음에 눌러서 결합을 해주시고요. 세워서 이렇게 한번 한번 더 쪼아주시면 좋아요. 확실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방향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방향 상관없이 다 결합을 해주시고, 여기 볼트 긴 거 구멍에다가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육각 렌치, 얇은 거 있어요. 얇은 육각 렌치로 힘이 다 닫힐 때까지 조금 쪼아주시고요. 그래서 짧은 부위로 끝까지 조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 반대편도 긴 걸로. 자, 조립 완성됐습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자, 이제 오! 발판을 갖고 와서 지금 보시면은 가로 모드로 돼 있어요. 가로 모드로. 일단 가로 모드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서 약간 엇갈려서 이렇게 살살살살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구멍하고 본체 구멍하고 일치를 시키신 다음에 롱볼트, 롱볼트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 머리 부분에 네모나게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도 구멍이 네모네요, 이쪽이 한쪽이. 그리고 한쪽은 여기 동그래. 그래서 네모난 부분을 이쪽에다가 맞춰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맞는 정도 봐주시고, 이렇게 해서 네모난 부위가 딱 맞아 떨어지게, 그렇죠. 꾹 누르면 딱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이 와셔 앞에다가 딱 해서 이렇게 걸어주시고, 요 링너트 돌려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손의 힘으로만 하면 진짜 딱 구십 도가 딱 돼요. 그 나사산에 딱 맞게 이게 아주 정밀하게 제작이 돼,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바닥에 한 번 더 이제 이 구멍 있죠.
뒤집어서
여기를 견고하게 이제 발판하고 본체하고 잡아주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쪽은 구멍이 나, 여기 막혀 있고요. 여기는 구멍이 나 있어요. 여기가 바닥이 되게 잡아주시고, 요거 얇은 거 육각렌치 끼워서 이렇게 꽉 조여주고 본체 발판에 연결 완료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이 스트랩이 꼬이지 않게 돌려서 허브 캡을 잡고 돌려갖고요. 이렇게 살 감아주세요. 감아주시면 이제 이렇게 안 꼬이게 그렇게 와서 요 스냅 링이 스냅 링이 이쪽으로 이렇게 올리고요. 이게 이제 long grip, long grip에 딱 와서 이렇게 딱 걸리면 일단 발판하고 본체하고 조립이 완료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스트랩 보시면 여기 이렇게 홈이 파져 있죠. 얘가 본체 쪽으로 여기 이렇게. 오, 이거는 새 건데 되게 부드럽게 잘 들어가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